마음에 준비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보호자 무대 인사 중에 버스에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이원 생방송 할까?
네?
이원 생방송 할까?
주차조 형. 김준한 배우님.
3원 생방송?
안녕하세요. 보호자 많이 봐주세요.
보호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보호자 많이 봐주세요.
이미 남길이 팬들 뭐 그냥.
<laughs> 아니야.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보호자 무대 인사 투어를 하고 있는 버스 아닙니다.
버스. 허기지진 않으시나요?
방금 피자를 먹어가지고 든든합니다. 4,000명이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보호자 많이 봐주세요. 준한 배우랑 우리 박윤화 배우랑 정우성 감독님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무대 인사를 진짜 즐겁게 해가지고 그죠?
4,000분이나. 네,
오랜만에 무대 인사이기도 하고.
맞아요. 무대 인사 이렇게 다니는 건 진짜 오랜만이에요. 형도 오랜만이세요?
네, 처음입니다.
<laughs> 올해 들어 처음?
<laughs> 네.
네.
윤아 일로와.
유나 씨 자리 한번 바꿀까요?
우성이 분들.
네요? 네네네네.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팝콘 먹.
팝콘 먹방.
대체 일로 와.
왜 이렇게 또 새침하게 인사를 하세요?
영화 보고 오신 분들 계신가요, 혹시?
진짜? 나 또 두 번째인데.
형 44개월이라고 하시는데요.
와. 벌써 이제 또 다음 무대 인사를 하러 극장에 도착해서 여러분 극장에서는 팝콘과 함께.
팝콘 드시면서 시원한 여름 보호자와 함께 해주세요.
안녕. 저희 감독님 잠깐 보여드릴게요.
안녕.
<laughs> 보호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무대 인사하러. 혁재야! 우리 우성형 매니저들. <laughs> 무대 인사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어떻게 끄는지 모르시죠, 형?
나 아니야. 무슨 소리야.
<laughs> 오.